안녕하세요. 인쇼달입니다. 이번 편은 그냥 좀 번외편으로 여러가지 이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방금 저 티비를 보고 있는데 생활의 달인에서 바게트를 굉장히 부드럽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검색을 해봤죠. 벌써 생활의 달인 바게트가 뜹니다. 관심이 많나 봐요. 그래서 저도 아까 사실 검색을 해봤거든요. 일단은 뭐 위치가 어 저는 대구에 사는데 지식인 어떤 분의 답글로는 용산구 뭐 한남동, 잠깐만, 이천십오 년이네요. 뭐 분당이라는 말이 있고요. 아까 보니까 분당 바게트 정말 먹고 싶네. 분당. <clears throat> 아, 예, 분당이네요. 음, 국민의 빵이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다. 아까 전에 제가 영상을 보니까 속이 마치 닭, 그 가슴살이나 닭다리살처럼 축축 찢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안은 굉장히 부드럽고 마치 우리가 옛날에 먹었던 뭐 옥수수빵이라든지 그런 찐빵처럼 부드러워요. 겉은 바삭바삭하죠. 이렇게 만드는 게 사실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우리가 뭐 빵집에 가보면 알겠지만 겉과 속이 다 딱딱해요. 안이 부드럽다고 하지만 스폰지 같아요. 마른 스폰지. 그럼 맛이 없어요. 우리는 바게트를 안 먹죠. 근데 여기 방송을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침부터 바게트를 먹으러 오더라고요. 외국인뿐만 아니고. 그리고 보니까 직접 프랑스 전문 제과점에서 근무해서 몸소 배웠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프랑스 정통 바게트 맛, 담백하면서도 깊은 달인의 비법이 생활의 달인에 나왔다고 하네요. 가게는 아 여기 있네요. 경기 성남시 분당구 판교역 육에 있다. <clears throat> 음, 댓글이 벌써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 저도 가고 싶은데 집에서 너무 멀어서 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이분도 굉장히 근데 성실하게 일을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막 새벽에 일어나서 빵 준비하고 뭐 같이 결혼하신 분, 와이프분도 일어나서 밥도 하시고 빵도 같이 첫 빵도 먹어보고, 그리고 빵 색깔이라든지 비주얼이 좀 남달라요. 제가 알고 있던 뭐 특정 뭐 대형 프랜차이즈에서 팔, 팔고 있는 바게트하고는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도 혹시 뭐 성남 근처 판교 쪽에 사시는 분 있으면 그쪽에 한번 가셔가지고 바게트 맛을 한번 <laughs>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야기 들어보니까 좀 빨리 가야 된다 하더라고요. 늦게 가면 빵이 없대요. 그러면 번외편 생활의 달인 바게트에 관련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